갇혀 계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들을 수 있도록 다 같이 윤석열 대통령! 대통령! 윤석열! 구치소에 계시는 대통령이 그 소식을 들었대요. 전한길 쌤 통해서 또는 많은 국민들 이공삼공 세대들이 대통령 살려내자 뭐 이런 목소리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다고, 믿을 건 국민밖에 없다고, 역시 국민이 주인이다면서 굉장히 대통령께 기뻐하신다는 이야기.
네.
그러니까 용기를 가지고 대통령도 마찬가지 힘을 내고 있다 하더라고요.
음. 예.
그래서 저는 뭐 그거만 하면 되지 굳이 저는 뭐 제가 나서서 인정받거나 막 얼굴 비치고 그런 건 싫어요.
그래서 아, 아.
석동훈 변호사께서 알려왔습니다.
이제 그런 면에서 아마 이제 윤 대통령 입장에서도 이 흐름들을 지금 이어가고 있는 데 대한 이제 고마움들을 아마 표시를 한 것 같고, 어, 그게 아마 며칠 전에 저도 들었습니다만은 이제 전한길 씨한테 어, 고맙다는 이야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
이현종 의원께서 개인적으로 취재해보니까 직접 들으셨나요?
네, 그러니까 뭐 어, 직접 석동현 변호사가 아마 이제 어, 그 메시지를 아마 전한길 씨한테 이야기를 했고, 어, 그런 건 아마 대통령 입장에서는 꽤 큰 힘이 되지 않겠나, 아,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음, 예,
특히 이제 이 집회가 조금 어, 조정기를 갔은 그런 상황에 구속되고 난 다음에 음, 또 다른 이제 이 단체에서 이제 전한길 집회가 이제 전국적으로 확산되다 보니까 또 이것이 이제 굉장히 좀 평화적으로, 특히 지난번에 부산 집회가 꽤 많은 인파들이 몰려서 그날 비가 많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어, 성황리에 진행이 돼서 꽤 이제 힘을 얻지 않았나 싶습니다.
예, 예, 예.